자, 실전 모의고사 2회고요. 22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제목 찾는 유형이네요. 자, the psychological perspective on stress places emphasis on the organism's perception and evaluation of the potential harm posed by a stimulus. 아이고, 어려울 것 같아요. 자, psychological perspective on stress. 스트레스에 대한 psychological, 심리학적인 견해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심리학적으로 뭔가 분석을 할 때 place emphasis on. 자, emphasis 강조죠. 그래서 place emphasis on 이라고 하면 무엇을 강조하다 정도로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합니다. 자, 무엇을 강조한대요? The organism's perception and evaluation. 자, organism 어떤 유기체, 그냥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개인의 perception, 인식, 인지, 그리고 evaluation, 평가. 무엇에 대한 potential harm, 잠재적인 어떤 해. Posed by a stimulus, 무엇에 의하여 제기되어지는 a stimulus, 어떤 자극에 의해서 제기되어지는. 그래서 어떤 자극에 의해서 제기되어지는 그 잠재적인 일어날 발생할 수 있는 해로움을 개개인이 어떻게 인식하고 평가하느냐에 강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이? 스트레스를 심리학적으로 뭔가 분석할 때요. 아직 조금 헷갈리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The perception of threat arises when the demands imposed upon an individual are perceived to exceed his or her felt ability to cope with those demands. 자, 이렇게 한번 자르면 되겠어요. 자, the perception of threat이 arise, 발생합니다. 자, 어떤 위협을 인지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뭐 할 때? The demands imposed upon an individual are perceived 이렇게 되네요. 자, demand 어떤 요구사항들인데 impose 부과하다예요. PP니까 부과되어지는. Upon 누구에게? An individual 그 개인에게 부과되어지는 어떤 요구사항이 perceived 인지될 때요. 뭐 하다고? Exceed 초과한다고 여겨질 때요. His or her felt ability 느껴지는 능력입니다. 뭐 하는 능력이냐면 cope with those demands 그러한 요구사항에 cope with 대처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그 요구사항을 대처할 수 있다라고 느끼는 나의 능력보다 나에게 부과되어진 그 요구사항들이 더 초과하다, 더 많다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게 될 때 우리는 위협을 인지한다라는 얘기죠. This imbalance gives rise to the experience of stress and to a stress response that may be physiological and or behavioral in nature.
This imbalance. 자, 이 불균형 뭐요? 아까 얘기했던 요 불균형이요. 나의 능력보다 더 demand가 많다고 느껴지는 이 불균형이 give rise to라고 하면 무엇을 불러일으키다입니다. 자, 무엇을 불러일으킬 수 있냐면요. The experience of stress. 그쵸? 그 스트레스의 경험을 불러일으키고요. 그러니까 내 능력치보다 더 많은 게 나에게 요구되면 스트레스를 느낀다 이거예요. 그리고 to a stress response. 그 스트레스로 인한 어떤 반응이요. That may be 무엇일 수 있는 physiological or behavioral in nature. 본질적으로 생리적이거나 혹은 행동적인 그 스트레스 response를 불러일으킬 수 있더라. 자, 스트레스를 느꼈을 때 뭐 내 생리학적으로 나는 막 땀이 뻘뻘 난, 식은땀이 난다거나 뭐 심장이 두근거린다거나 이런 거요. 그다음에 행동적으로 갑자기 행동이 과격해진다거나 뭐 이런 거. 이러한 반응이 불러일으킬 수 있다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떨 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스트레스 받으면 이러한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로 지금 가고 있어요. 계속 보겠습니다. Psychological stress then is not defined solely in terms of the stimulus condition or solely in terms of the response variables, but rather in terms of the transaction between the person and the environment. 아, 우리 첫 문장에 나왔던 psychological 다시 나오고 있죠. 심리학적인, 그런데 심리학적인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은 is not defined. 정의되어지지 않습니다. 자, 문장 잘 보셔야 돼요. Not 있고 뒤에 but 있죠. A에 의해서 define 되는 것이 아니라 B에 의해서 define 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왜? In terms of가 어떠한 관점에서, 어떠한 관점에서 이런 뜻이죠. 자, 보겠습니다. 자, solely, only와 같은 의미죠. 오직 무엇에 의해서만 the stimulus condition, 그 자극이 되는 상황에 의해서만 정의되는 것이 아니고요. 혹은 only in terms of the response variables, 그 반응의 변수에 의해서만 정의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면 무엇에 의해서? In terms of the transaction. 자, transaction이라고 하면 어떤 교류다, 그쵸? 무엇과 무엇 사이에, 그 사람과 그 상황 사이의 교류에 의해서 정의되는 것입니다. 뭔가 중요한 문장일 것 같아요. 그쵸? 자, 다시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심리학에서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은 뭐 그 자극적인 상황 그 하나로만 정의 내릴 수가 없더라. 그러니까 똑같은 자극이 있다 하더라고 모든 사람이 그 똑같은 자극에 의해서 다 스트레스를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황 자체로만 판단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그 response variables, 어떤 그 반응의 변수, 그래서 뭐 반응하는 사람들이 다 똑같이 반응하는 게 아니잖아요. 모든 자극에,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그 상황에 의해서만 정의되는 것도 아니고 그 반응에 의해서만 정의되는 것도 아니다. 뭐라고요? 그 사람과 그 상황의 교류, 그것에 의해서 정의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t involves interpretation of the meaning of the events and the interpretation of the adequacy of coping resources. 점점 좁혀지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과 관련이 있냐면 interpretation, 해석 of the meaning, 의미 of the event, 그 사건, 어떤 stimulus, 자극을 주는 그러한 사건의 의미에 대한 해석, 개개인의 해석. 그리고 the interpretation of the adequacy, 적절성이죠. Of coping resources, 그 대처하는 자원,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대처하는 자원이 적절한가에 대한 해석, 그것과 연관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모든 자극에 모두가 똑같이 반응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사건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나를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요. 그다음에 그 뭐 스트레스 받는 그 상황이 있는데 내가 그것에 충분히 대처할 수 있는 resources를 갖고 있으면 되는데 그렇게 내가 적절한 resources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어지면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죠. 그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In short, 다시 말해서요. The psychological perspective on stress assumes that stress arises totally out of person's perceptions, whether accurate or inaccurate, of their relationship to their environment. 그래서 심리학적인 견해, 스트레스에 대한 심리학적인 견해는요, 추정합니다. That 이하라고요. 스트레스는 발생합니다. Totally, 완전히 무엇에 의해서? Persons, 그 사람의 perception, 인식에 의해서요. 그것이 accurate, 정확하든 정확하지 않든 간에 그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달려있다. 무엇에 대해서? Their relationship of their environment. 그들과 그 환경 간에, 그 stimulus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의해서 스트레스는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쉽게 얘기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그래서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스트레스를 봤을 때 스트레스는 어떨 때 발생하는 거라고요? 그 자극을 주는 사건을 그 개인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더라. 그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단순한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답을 한번 찾아보죠.
Common psychological symptoms of stress. 스트레스를 받으면 발생하는 흔한 어떤 뭐 심리학적인 증상 아니죠. How to measure, 측정하는 얘기 전혀 아니었고요. Individual differences, 개개인의 차이, perceiving psychological stress. 스트레스를 받아들이는 개개인의 차이에 대한 얘기 아니었습니다. Psychological stress and environmental adaptation. 자, 사이코 심리학적인 스트레스와 환경에 대한 적응에 대한 얘기 아니었고요. Understanding stress from psychological perspective. 자, psychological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스트레스 이해하기. 얘인 것 같아요. 좀 광범위하긴 하지만 그냥 전체적인 내용이 굉장히 뭐 길고 복잡하긴 했으나 그냥 심리학에서는 어떤 걸 스트레스라고 한다. 무엇을 스트레스라고 정의한다. 그러니까 그 얘기가 그냥 다였거든요. 그래서 심리학적인 관점에서의 스트레스를 이해하는 것, 스트레스는 무엇이다 라고 하는 얘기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